윤희숙 막 화내잖아.
어.
화내지.
막 화내고 억울하다고 이준석은 막 울잖아. 어.
울어. 어.
근데 내용을 보면 아니 뭘 왜 왜 화를 내지?
<laughs> 음.
그리고 만약에 우리 우리 같은 양심이었으면 예전에 "저는 임차인입니다."
어,
이 얘기한 거 있잖아.
어.
어, 되게
그거 그거 쪽팔려서
음.
그것도
어디 나는 밀항선 타고 어디 저 홍콩 같은 데로 날랐을 거야 쪽팔려 가지고.
어. 그렇지.
근데 그게 난 되게 되게 내가 그것 때문에 심리학책을 몇 권을 읽었어요.
음.
<laughs> 진짜 농담이 아니라 내가 그래서 얼떨결에 인지심리학부터 시작해서 상담심리학도 공부를 하고 대학원 논문까지 찾아보고
음.
음.
음음음.
결국 답은 영이라는 게, 형 얘기한 게 맞아.
음.
걔들은 진짜로 그렇게 믿는다.
진짜로 그렇게 믿어.
아니 그래 예를 들면 이게 양심에 쫄리면 그게 다른 느낌이 나오는데 난 이런 거야.
음.
내가 이제 예를 Y라는 인물이야. 누구라고 얘기 안 하겠어.
음 아 Y요?
Y라는 인물이야.
네.
어 근데 아니 근데 내가 적이라고
윤희숙 얘기하는 거야? 윤, 윤, 윤석열 얘기하는 거야?
죄송한데 Y로 시작되는 사람이 너무 많은데요.
간주하는 내가 용납할 수 없는 적이라고
설마 내 얘기하는 건 아니지?
어.
간주하는 저 사람을 쳐야 되는데
음.
네.
보니까 부인이 한 육십억 가지고 있어.
네. 음.
근데 그중에 십억을 주식 투자를 하다가 어 청와대로 갔네 남편이.
음. 음음.
그러면 이게 주식 투자하면 안 되니까 그 돈을 빼서 사모펀드에 넣었다는 거야.
음. 음.
그러, 그러고 나서 곰곰 생각을 해보니까 이건 천인공노할 일인 거야.
왜?
어? 사모펀드 같은 그 불량하고 범죄적인 어, 거기다 돈을 넣고 이, 이 부인은 그냥 교수야.
아 저속하고 어. 어. 재산을 불리려 했다. 어.
그냥 이제 영어 교육 교수야. 근데 근데 이 막 이제 기업들을 주무르기 시작하는 거야.
뭐 다 아는 얘기도 좀 지금 다.
그래가지고 이제 엄청난 부를 청와대 권력을 이용해서 돈을 벌려고 했다는 거지.
지금 최평님이 이야기하는 건 그들의 시선에서 그렇다는 거예요.
어. 자 그런데 그런데 Y가 Y가 Y도 배우자가 있어요.
네. 음. 음.
이분도 공교롭게 재산이 한 육십억이야. 되게 비슷해 둘이.
음. 어.
근데 다 부인 재산이야.
어.
그 이 남편 재산 저쪽도 남편 재산이 아니야.
본인은 개털이야.
저쪽은 공부한 사람이고 나는 수사만 삼십 년 해온 사람이지.
음. 음.
근데 이쪽을 보니까 어 무슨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을 해.
어.
너무 사랑스럽지. 아, 돈 벌려고 저러는구나. 그래 남편은 그냥 공직에서 열심히 있으니까 우리 그리고 우리 나중에 자식도 생기고 하면 부를 일궈야지.
아 그럼 그 Y 씨에게 있어서 그분은 그 자기 와이프는 너무 사랑스러운 와이프가 되는 거구나.
어, 어. 아, 그 장모님은 어, 너무 열심히야.
어. 어 막 저 저 통장도 막 위조를 하셔 가지고 막 어.
어, 이십억 투자해서 요양병원을 만들었는데 요양병원을 만들 자격이 없는 분이야.
어. 어.
근데 이 나라 돈을 이십이억 구천만 원 수급을 막 받아.
어. 어.
나라 돈이 뭐야? 눈먼 돈이잖아.
그렇지.
너무 장하셔 우리 장모님은.
어. 아.
우리 집안 문제로 보니까 이건 너무 훌륭해.
아.
남의 집안 문제로 보니까 이거 죽여야 될. 어, 어.
절단내야 되는 어 완전 멸문지화를 시켜야 되는.
아니, 내가 보기에 아까 뭐 공범 기소 안 할 것이다.
어.
안 할 것이다라는 전제가 어디 냉정하게 보면 우리는 앞으로 바닥을 보게 됩니다.
어.
정권 교체가 되면 보게 되고 정권 교체가 안 돼도 보게 돼요.
네.
이 싸움은.
어 그렇죠. 왜냐하면 정권 교체가 안 되면 더 독이 바싹 오를 테니까.
어. 그러니까 저 저분들의 생리를 우리가 이해하면 이게 이게 굉장히 놀라운 게 사회가 움직이는 방식은 선을 하나 어디 긋느냐야.
어. 어. 어.
피와 아의 투쟁이거든.
네.
그러니까 이 아군이냐 적군이냐.
예예예예.
근데 이 전선 안에 적이고 여기 우리 편이잖아.
어. 어.
똑같은 일이 아니라 이쪽의 죄질이 더 나빠도 이 사람은 그건 죄라고 믿지 않아.
어.
아니 근데 좋아.
이거 인정해.
아, 아 좋아요.
인, 인정, 인정하는데 좀 전에는 야, 윤석열 얘기했으니까 <laughs> 다
그러면 그런 사람이 어.
아니, 윤석열이 뭐야?
해와서 이제
Y라니까 Y.
Y라 그러면 내 생각나잖아. 기분 나빠.
양.
그만해.
<laughs>
나도 양이 나 근데 윤 씨들이 난리냐. 윤희숙 얘기를
음.
아,
해보자고.
그래 그래.
그러니까 아까 내가 얘기했던 게 뭐냐면 그거 인정.
윤희숙 얘기로 넘어가죠. 네.
그리고
음.
음.
피아 구분을 해서 선을 긋는 거 인정.
음.
근데 근데 우리는 <laughs> 나는 적어도 나는 아무리 내가 선을 그어도 아까 네가 얘기한 것처럼 이런 정도의 상황이 터지잖아.
어. 음. 어.
그러면 그거 못 감싸.
음.
어.
나는 그래서 그럴 때는 가면 차라리 입을 닫아.
음.
그러면 그 종편 나가서 입을 닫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입을 닫고 있으면 방송 끝나고 나오잖아.
어.
그럼 이제 공격할 거를 생각 막 죽으라고 공격을 하지.
음.
근데 나와서 뭐라 그런 줄 알아?
뭐라고?
너 왜 가만히 있냐? 내가 그렇게 공격하는데?
음.
나는 할 말이 없는 거야.
음.
미안하니까. 우리 편이라도
어. 안 돼.
음.
잘못했으면.
그럼 지는 거야.
아 근데 뭐 아니 적당한 거리는 뭐 대답도 치는데 우리 흔히 말하고 쉴드 친다고 하잖아.
어. 음.
윤희숙 지금 상황이 쉴드 칠 상황이야?
음.
자 설명 좀 해봐.
자, 윤희숙 얘기를 해보자. 자, 일단은 간단해.
어.
형.
어.
일 분 안에 끝내요.
일 분 삼십 초.
알았어요. 일 분 삼십
자
일 분 삼십 초.
초.
시간 제자 진짜 내가 보고
시작.
시간제.
음.
있을 거야.
자, 이제 이 열두 명이 걸렸어요.
음.
저희 국민의힘 전수조사.
음.
민주당은 이미 두 달 전에 나왔고, 여기서 전제는 민주당은 백칠십사 명 의원과 배우자 및 직계 존비속에 대해서 개인정보를 이제 들여다보는 걸 동의하고 봤는데 열두 명이 걸렸어, 그때.
네, 그렇죠. 음. 음. 음.
다 탈당.
음.
두 달이 지나서 국민의힘은 왜 안 해? 이제 뒤늦게 했지.
음. 음.
그랬는데 열두 명이 걸렸어요. 똑같아.
음, 똑같이.
백사 명 의원의 배우자 및 직계 존비속 개인정보 동의하고 여기서 이 조사 대상은 오백여 명, 팔백여 명, 오백여 명, 똑같이 열두 명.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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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런데 이제 이 중에 이 국민의힘 결정. 자, 한무경 의원은 제명, 비례대표인데 이건 좀 내용이 카-, 커버해주기 어렵다.
음. 음. 저희들이 심각해. 어.
그러니까 이제 일단 당 나가서 소명하고 살아 돌아오시오.
음.
아니면 죽던가.
음.
그 다음에 다섯 명의 의원은 소명이 안 돼.
음.
그럼 이 사람들은 탈당 요구.
음.
자, 이게 이제 탈당 요구가 얼마나 또 허울 좋은 건지는 나중에 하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여섯 명은 살려줬어.
음.
그러니까 최고위원회에서 긴급회의를 소집해서 자, 화상회의로 연결해.
음.
당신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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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농지법 위반 혐의라는데 얘기해 보시오.
음.
일 분 십 초.
어, 그러니까 윤희숙 의원이 얘기했더니 어, 이해가 되는 거야.
음.
이건 죄가 아니네.
음. 아까 그 사람들 사고방식 다시 갖고 오셔야 돼요.
어, 그러니까 면제를 해줬어.
어.
왜냐하면 이런 거야. 내용이. 자, 이제 나이가 드신 아버님, 친정 아버님이 농사를 평생 짓고 싶어 하시다가
음.
이제 시작인데 일 분 십오 초다.
네.
세종시에 이제 농지를 샀어.
네.
그래가지고 이게 왜 부동산 투기라는 거야.
윤희숙 얘기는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시작이야.
네.
어, 농사 지으려고 농지를 샀는데,
어어.
지금부터 일 분 삼십 초 끝내봐.
그리고 지금 거기서 벼가 자라고 있는데, 그래서 우리 아버지를 이게 욕보이려는 거냐 하면서 나는 대권 주자도 내려놓고 의원직도 사퇴하겠다 하고 이제 어제 선언을 한 게 파장이 큰 거지.
어. 음. 음. 아 근데 야, 잠깐만요. 어. 이게 액션이 이상해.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
음.
음. 누가 나를, 그러니까 윤희숙의 사고방식에 따르면 누군가 나를 모함하려고 해.
음. 그렇지.
그리고 이 모든 건 다 음모, 민주당의 음모야.
음.
민주당도 똑같이 조사를 받았지만 그래도 내가 걸렸으니까 민주당의 음모야 이거는.
정권의 뭐야? 음,
일단 무슨 얘기가 나왔냐면 뭐, 뭐 말이 단어가 야당 탄압,
어. 음. 음. 어.
음.
<laughs> 연좌제,
연좌죄.
연좌제, 야만적.
야만적.
음.
야만적인, 아 그러니까 다 민주당 개새끼들이 나를 엮으려고 이러는 거다라고 버럭 화를 내면서 갑자기 국회의원 사퇴를 해.
어. 어.
그리고 대선 후보도 안 나간대. 물론 얘가 대선 후보 나간다고 아무도 신경 안 쓰지만 그래서 갑자기 갑자기 화를 내면서 뒤로 빠진 거잖아.
어. 그렇지.
그리고 당대표는 이런 일로 그만두시면 안 됩니다라고
이게 어
어.
울어.
붙잡으면서 내보내.
안 되지, 안 내보내, 안 내보내.
그러면 어 그치 그 아무튼 아무튼 아무튼
안 내보내지.
그냥
근데
음.
붙잡는 시늉을 했어.
어 진짜 신용을 하면서 눈물을 막 집을 짜.
중요한 건
음.
근데 내용을 들여다보니까 이런 거야. 나 어제 이제 계속 그 얘기를 하고 나서 등기부 등본까지 다, 돌, 다 돌았어.
음.
맞아. 어.
그래서 봤더니 일단 이분이 팔십 세가 넘으셨는데
음.
응.
음.
이제 노후의 소일거리로 지금 마치 이제 삼십육 년생
삼십오 년생인가 그러시? 삼십육 년생.
응.
어. 삼십육 년생 몇 살이에요 지금?
노,
지금 뭐 팔순 넘었고
어,
팔십 중반 아니에요?
이천십육 년에 이 농지를 살 때는 거의 팔십에 근접한
어. 어.
그 팔십오, 만 팔십오 세.
팔십. 음. 지금까지 살면서 팔십오 세 제일 건강한 사람 누구 본 적 있어요?
전두환. 짱.
아 씨발 그 새끼 얘기 나오니까 설득력이 갑자기 생기잖아.
건강 짱. 아니 내가 내가 연구한 게 있는데
아니 장, 야 얘기 좀 끝내자 좀.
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이 좌파의 평균 수명이 되게 짧아요.
음. 자판 짧아.
아니 그러니까
우파는 오래 살아.
오래 살아.
왜냐면 정신이 건강해.
왜 그런지 모르겠어.
내가 잘못한 게 없어.
나 이제
이 좌파 봐, 죄책감. 몇 년 살겠니 얘가 지금. 몇 년 못 가 지금.
아 그건 그래. 나 밤마다 진짜 열받아서 잠 못 자니까
아 근데 아 진짜 전두환 얘기가 나와보니까 반박을 못하겠다.
그래. 응.
밤마다 열받아서 잠 못 자니까 진짜 수명 줄어드는 거.
어 수명이 주는 것 같아 진짜.
요즘에 요즘 사. 근데 윤희숙 얘기를 끝내자면 그래서 그때 팔십 세 어르신이 노후에 소일하기 위해서 딴, 산 땅이 일단 땅이 삼천삼백 평이야.
음, 어. 음.
어.
음.
축구장 일 점 오 배야.
그래 그래 그래.
<laughs>
그렇지. 그러니까 스물다섯 마지기 정도 되는 거지.
응.
어.
음, 열다섯 마지기.
응.
열다섯 마지기.
어, 스물 일단 그러면 그거를 어르신 팔십오 어르신이 도대체 무슨 소일거리로.
그래. 그 노인 학대 아니야? 그 정도. <laughs> 여기서 농사 지으세요. 야 이거 구치소 들어가는 것보다 힘들겠다 이거는.
어.
그리고 그분이 되게 이제 그런 거 하면 전원 전원 농장 이런 거 생각하잖아.
어. 음, 음, 음.
근데 주말 농장
응.
음.
그런 건 되게 서울 가까운 데로 가잖아.
그렇지.
서울 근교에 있고
경기도
왜냐면 왜냐면 이분이 동대문이잖아 집이.
그리고 땅 주인은 따로 있지 그런 경우에는.
동대문이지.
어, 어.
응.
근데 굳이 세종시에 사시는 거야.
응.
<laughs> 농사를 세종시에서 갑자기 짓고 싶으셨어.
세종시. 어. 그리고 지금 논란이 된 윤희숙 의원은 세종시 아파트가 있어.
음.
어?
케이디아이 연구위원이었어.
케이디 연구위원은 일 년 뒤에 돼.
어, 연구위원이었어.
응.
그것까지는 몰라.
응.
어.
그러니까 일 년 땅 사고 일 년 뒤에 케이디아이 연구원이 되는데 어쨌든 세종과 관련된 업무를 계속해서 하고 있었어.
응. 그래 그래.
음.
그리고 오늘 아침에 어, 오마이뉴스가 보도했나 씨비에스가 보도했나 보면 그 동생의 남편 사위지.
어.
음.
사위가 박근혜 때 이제 실세 중에 경제
맞아. 실세였다는. 음.
어.
관료 중에 한 사람이었다는 거야.
잠깐만요. 정말 죄송한데 저 화장실 갔다 올게요.
왜, 왜, 왜? 뭐? <laughs> 이게 무슨 충격적인 얘기야.
아니 이게 내가 참아보려 그랬거든.
어. <laughs>
<laughs> 근데 아까 오면서부터 약간 화장실 가고 싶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여러분, 여러분 이거는 막 꽝,
어, 어. <laughs> 벌써 몇 시야? 절반밖에 안 됐는데.
아니 그냥 그냥 가 그냥 가.
어, 꽉 막힌 고속도로에서도 급동은 봐주는 거 아시죠, 여러분?
내가 남 아니
급동이에요.
야, 하다 하다.
사람이 살고 봐야지 일단.
아니 그래 여기 조금만 있으면 쌀 것 같아?
나 진짜 야 진짜 너무한다 진짜.
야, 이게 쩍벌 쩍벌 방송 다음에 똥 싸는 방송 처음 본다 정말. 보다 보다.
아 진짜 아 나 진짜 나 오늘 아침에 화, 화나서 온 건데 그냥 화, 아니 그러니까 얘기를 계속 하자면 그냥 아 그러니까 어디까지 얘기했냐.
빨리 일로 와. 빨리 일로 와. 일로 와서 얘기해 빨리. 어. <laughs> 어. 이건 설정도 아니고. 음.
그래도 좋아. 아니 진짜 기분이 빠진다.
아니 이제 그래서 어, 사위는 실세야.
내가 이러니까 수명이 짧아지는 것 같지. 어 사위는 실세야.
박근혜 정권 때 경제 실세야.
그래서 땅을 샀는데 그때 매매계약서까지 이제 등기부 등본에 매매계약서가 나오거든.
음. 음.
부처 첨부된 게 돌고 있어요.
음.
여러분들도 이제 아마 뭐 가- 이 사이트나 본인 에스엔에스에도 볼 텐데 삼천삼백 평이고 이천십육 년이고 산 게 팔억 이천이야.
음.
그러면 미안하지만 어르신 소일거리로 산 것 치고 너무 심하잖아.
노후에 농사를 지으려고 했다라고 해명하기에는 석연치 않지.
음. 너무 너무 심하잖아.
예.
팔억 이천이면 서울에 아파트를 사요.
음.
물론 뭐 좋아 다 양보해. 그럼 팔억 이천이면 진짜 시골에 가서 노후를 그렇게 보내고 싶으시면 경기도 같은 데만 둬도 그 정도 농장 사고 농, 그러니까 농장 딸린 집 있잖아.
음.
농원.
그럼 이제 윤희숙 의원은 이렇게 이야기하겠죠. 아유, 어디에 땅을 사서 어디서 농사를 짓는지는 그 아버지가 정하시는 거지.
근데 하필이면 딸이 살고 있는 아파 딸이 살고 있는 세종에 갔고 그다음에 산업단지가 직장하고는 일 킬로미터 떨어졌나?
음. 음. 아니 주변이 다 산업단지 부지야. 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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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단이야.
하필 거기다 들어갔는데 딸은 몰랐대.
음. 딸은 몰랐지.
딸은 몰랐대.
음.
이십육 년째 아무 얘기도 안 했대. 그러면 되게 웃겨지는 게 뭐냐면 이 지금 이분은 사실은 농지법 위반이 굉장히 명확해 보이고 왜냐하면 본인이 거기 농사 안 하면서도 삼천 평이 넘는 땅을 가지고 있을 때 농지법 위반은 명백해 보이고 지금 의심되는 건 무슨 정보 이용했는지까지 경찰 수사를 받아야 될 판인데 이분이 윤희숙 의원이 나는 몰랐다고 하는 바람에 이 분이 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변명 하나가 날아가 버렸어.
음. 음. 소작을 했어. 음. 어. 미공개 정보를 이용했느냐. 어.
나 딸 사는데 옆에 가고 싶었어요라는 말을 이제 못하게 됐어.
어, 그렇지, 그렇지.
딸이 그거를 막아버렸어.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이게 오해하기 딱 좋은 얘기가 이런 거야. 친정아버지를 계속 얘기하지. 나는 결혼하고 시댁의 일원으로 들어와서 호적에서 정리된 이후 독립경제로 살아왔다. 아니 이게 되게 특수하게 들리거든. 그러니까 나는 친정 아버지와 내 재산은 완전 결, 별개고 경제적으로 독립된 주체다. 근데 이거 안 그런 사람이 어디냐고.
다, 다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 원래?
어, 어. 딸은 결혼하고 아들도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면 독립경제가 되지. 가구 수도 빠지는 거고.
아니지.
어.
그 양반 입장에서는, 윤승훈 입장에서는 결혼해도 친정 원조 받고 <laughs> 가면서 사는 게 오히려 더 많은 건가 보지.
음. 음. 아, 그게 일반적인 형태인데.
주변에 그런 생각을 하나 보지.
어, 일반적인 형태다.
근데 나는 그렇지 않고 독립해서 살고 있으니까 대단히, 그러니까 나는 임차인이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음. 아니, 근데 여긴 근데 여기는 법조인이니까 알지만 그러면서 이게 연좌제 얘기를 이준석 대표가 하고 그리고 야만적이라는 얘기를 하는 게 나는 좀 어이가 없는 게 다른 문제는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 독립된 성인으로서 자기 결정권을 가진 여러 가지 문제에서 그럴 수 있어. 예를 들면 뭐 성적인 문제. 부모가 개입하면 큰일 나지. 자, 그런데 지금 경제란 말이야. 부동산 투기 의혹을 조사한 거잖아. 자, 아버지가 삼천여 평의 땅을 팔억에 샀는데 이게 지금 현재는 시세 차익을 냈어요.
지금 보면
이것도 언론 기사가 생각보다 많이 안 올라서 이 땅값이 별로 안 올랐다 이런 것도 있지만 사실은 이천십육 년 당시에 한 팔억 원대로 산 어
어, 팔억 원대도 당시의 농지에 비해서 거의 열 배 가격이야.
그렇죠. 그럼 지, 어
누가, 누가 돈을 팔억을 주고 사.
그러니까 많이 안 올랐지만 오른 거지 결국은.
농인데. 내가 고향이 저 호남이잖아, 전라도잖아, 순천이잖아.
어 거기 몇 평 갖고 있어?
뭐, 뭐 없었다 나는.
아니 그 거기 만석군이라는 얘기를 들었어?
아, 좀 얘기 좀 힘 좀 빼지 마라 좀.
그래서 양변이 집에 잘 안 가요. 부모님하고 소원해요. 왜냐하면 집안이 다 한의학 집안인데 본인만 법조인이야. 그러니까 이 형제들하고도 달라.
네.
그 여긴 좀 집에서 왕따인데 그래도 호적을 아직 안 팠고 문제는 이게 어떻게 되냐면
네. 네.
얘기 좀 산으로 좀 끌고 가지 마.
부모 아니 이게 되게 중요한 거야.
아니 말 좀.
얘기가 지금 왜 일로 가고 있는 거야?
부모님이 연로하신데 부모님 사후에 그 재산은 어디로 가?
네.
아, 나 진짜 열받아서 진짜.
그 재산은 어디로 가?
자, 정리 좀 할게요.
그 재산은 자녀들에게 가는 거야.
정리 좀 할게요.
음.
일단 저는 해우소에 다녀왔고요.
어, 잘 됐어?
아유, 아유.
생각보다 빨리 끊었네?
<laughs> 순, 순산하고 왔습니다.
아, 순산했어요.
네.
아, 얘기를
얼, 얼마, 어, 이만해?
네. 어디로, 얘기 어디 어떻게 된 거야?
얘기가 내가 하던 얘기가 뭐였냐면
어. 얼굴이 좋아졌대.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너까지 그러지 마줘.
어.
아, 나 진짜.
<laughs> 아, 울지 말, 울지 말고. 울지 말고.
아, 나 진짜.
강해져야지.
그래. 우리가 옆에서 야지 좀 논다고 형이
강해져야 돼. 음. 그래.
아니
그렇게 흔들리면 안 돼.
어.
상황이 그렇잖아.
네.
일단 내가 하던 얘기는 뭐였냐면,
음.
음.
그래 그때도 팔억인 게 너무나 말도 안 되는 거였고
음.
음.
지금 최소한 적게 잡아 두 배고
음.
네.
많게 보는 데는 다섯 배까지 본단 말이야.
음. 한 뭐 삼십억 내외로 보더라고.
음.
삼십억에서 십억으로 본단 말이야.
음.
네네네.
그러면 그런 정도 이익을 봤으면
음.
음.
그냥 최소한 최소한 나 같으면 제가 저는 몰랐지만 우리 아버지가 돈 욕심이 나셨던 모양입니다라고 죄송하다고 하고 그냥 미안하다고 차라리 하고
음. 그렇다. 어. 어. 같은 사태라도.
그러니까 그렇게 했으면 좋게
음.
음.
그게 최소한 양심 아닌가?
아, 그건 양심이 있는 경우지.
어. 그렇지.
지금 경우가 다르지.
아니 우리가 자꾸 우리 입장에서 얘네들을 이해하려고 하니까 이해가 안 가는 거야.
응. 응.
그러고 나서 더 하려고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오늘 내가 봤던 기사가 보다가 그 위에 뭐 어디 기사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쓰는 거야.
어. 어.
당혹 여권 당혹하고 있어요.
<laughs> 왜?
민주당이 당혹하고 있다.
왜 당혹해?
아니 왜 당혹하냐면 이 이유가 있는 게 여야를 균형 잡아서 보도할 때 어제 윤희숙의 사퇴 선언은 굉장히 좋은 호재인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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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야권에게.
야권에겐 그렇죠.
왜냐하면 부동산 투기 의혹과 관련된 왜 민주당보다 세게 한다더니 이거밖에 안 해.
음. 음. 음.
그런데 윤희숙 의원이 의원직 사퇴라는 게 다른 국회의원들이 안 써먹는 수법이에요.
어. 맞아요. 네.
의원직을 오히려 안 놓치려고 이게 벌벌벌 하지.
어.
어, 배지 다 던집니다. 초선 의원인데 신선해 보이는 거야.
어 나 안 해, 안 해. 어. 어.
그래서 민주당보다 세게 한다며.
음.
세게 하잖아.
음.
사퇴까지 하는데 탈당했지 너네.
음.
우리는 사퇴도 있어. 이렇게 됐고 전세가 그다 고마워서 어 아, 눈물나게 고맙지.
그래서 이준석이 울었구나. 어 그래서 눈물 나게 고마워서 울었구나.
그리고 이 고마운 일을 한 거야.
어.
그러면서 지금 이제 두 번째로는 야 정치 그러니까 이 윤희숙에게 이런 게 있어.
음음음음. 음.
나는 정치인은 올곧아야 한다고 생각을 했다. 나는 내가 이야기하는 정치인의 책임을 지금 보여주는 것이다. 예를 들면 무리는 빚었지만 우리 아버지는 무고해.
음.
나도 무고해.
음.
근데 결백해.
음.
여기에 대해서 공격을 해.
음.
그럼 야, 이 여권이 왜 공격하지? 그러면서 아 내가 강하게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비판하니까 부동산으로 나를 엮는구나.
음. 음음.
그래서 나는 내가 계속 이제 이 여기 있으면 대권 주자로 있으면 이 여권이 나를 총 공격할 것 같아.
음. 어.
라고 이제 지금 과대망상을 하는 거야. 나는 여기서 내려놔야지.
얘는 어떤 세상
살신성인.
아니 아니 윤희숙이 그런 걸 떠나서
어떤 세상에 살고 있는 거야?
근데 이 시나리오가 야권에 먹혀서
그걸
어.
윤희숙 의원 그만두지 마세요. 지지자들이 난리가 나는 거야.
지지자가 있어?
많아.
야 조금 전에 얘기했잖아.
많아. 아.
뭐.
기사로 그렇게 쓴다니까.
그리고 기사를 쓰면서 봐.
음.
윤희숙 분노. 윤희숙 눈물의 사퇴.
음.
윤희숙 결백한데 의원직 던져. 그러면서 민주당 당혹. 정권 흔들려 지금 막 정권 흔들리고 있어. 윤희숙의 사퇴 선언으로. 그러면서 윤희숙이 지금 체급을 막 정치적으로 불리는 중인데 지금 민주당이 여기에 대해서 그냥 이재명 후보 예를 들면 정치쇼다.
네. 어. 어. 음.
그리고 이제 의원직 사퇴 하나 두고 보자. 그러고 있는데 의원직의 사퇴 여부는 되게 웃기게 된 게 민주당 손에 달려 있어.
음. 음. 음 맞아.
표결해야지.
표결해야 될 거 아니야.
그냥 못 나와.
민주당이 아웃 그러면 죽고
음.
하여튼
민주당이 유지 그럼 살아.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윤희숙은 처음부터 민주당이 이거 나 저 뭐야 안 시킬 거란 나 쫓아내지 않을 거라는 거 알고 던진 거잖아.
이, 이, 되게 이상하게 됐어. 응. 못 자를 거라는 걸 알고 던졌을 수도 있고.
어.
아니
알고 던졌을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아니 나는 지금
아니 이거
어.
윤희숙은
음.
결국에는
진정성과 전략이 섞여 있지.
음.
국회의원직 그러니까 이게 이거를 윤희숙의 계산대로 맞춰 써주는
음.
응.
그, 그 기자도 난 진짜 좀, 좀 아, 나도 기자
음.
응.
짓을 팔 년을 했지만
아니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우리나라 언론은 이미 임계점을 넘었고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건 진짜 그런 그런 그리고
인젠 돌아올 수 없어요, 얘네들은. 네.
그래서 만들어진 게 뭐야?
네?
그래서 뭐가 언론중재법이야.
언론중재법이요.
대안뉴스지. 바보.
형, 한 번만 더 나한테 이따위 퀴즈 내면.
응. <laughs>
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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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정리하고 윤희숙은 아마 이거는 분명히 수사를 받을 수밖에 없고 윤희숙이 됐든 윤희숙의 아버지가 됐든 그렇게 난리를 치는 바람에 본인의 아버지는 사실 잘못한 게 명백히 보이기 때문에 이게 나이를 불구하고 그런 일을 겪을 수밖에 없다는 것까지 하고 민주당에서도 이거는 강력하게 대처를 해야 돼.
<laughs> 네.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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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슨 민주당이 당혹한다 이딴 소리 못 쓰게끔 강력하게 대처해야 돼.
기자부터 조져야 돼? 그런 소리 쓰면 기자부터 조져야
어.
아니
그리고
된다고.
일단은 저기
그만해 이제.
음.
아니 하나만 이거 중, 중요한 거야.
뭐 그만해 좀.
<laughs>
이준석 대표에게 사과를 요구해야 되는 게 이거 연좌제 아니냐?
네.
양한적이다 그랬는데 되게 웃긴 게 민주당 쪽에 팔백여 명 그리고 지금 국민의힘과 나머지 오백여 명이 다 직계 존비속까지 개인정보 동의를 하면서 조사해 주세요 그랬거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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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털어주세요.
그럼 민주당은 아버지 어머니 부동산 안 보고 본인과 배우자 것만 봤을 것 같아?
응. 음.
똑같이 봤어.
그럼, 그럼.
그러면 다 연좌제잖아.
음, 어.
근데 왜 자기만 연좌제에 걸린 것처럼 난리야.